여름숲 풀과 꽃에 곤충들이 찾아왔어요. 다리가 여섯 개이고 날개가 네 개인 곤충은 몸이 작고 적응력과 번식력이 뛰어나 지구에서 가장 번성하며 살아가는 생물이래요. 곤충 탐사대 출발! 친구가 나비를 채집했네요. 나는 왕자 팔랑나비. 나풀나풀 공주나비도 만나고 싶어요. 땀을 뻘뻘 흘리며 채집에 진심인 친구들이 어머, 제비나비를 또 채집했어요. 탐색 후 날개가 다치지 않도록 자연으로 쑥. 세모 얼굴에 앞다리가 커다란 기도하는 모습은 누구일까요? 이제 사마귀와 조금 친해졌나요? 자세히 보니 아기 사마귀는 너무 귀여워요. 메뚜기는 네모난 입으로 얌얌 식사 중. 메뚜기야, 사마귀를 조심해. 사냥을 잘하는 사마귀는 살아있는 곤충을 뾰족한 입으로 씹어서 먹어요. 밤에도 먹이를 찾느라 눈의 색깔이 검은색으로 변하는 나는 곤충의 왕이랍니다. 사마귀는 짝짓기 후 알을 낳고 알집에서 잠을 자며 따뜻하게 겨울을 보내요. 그리고 봄이 오면 귀여운 아기 사마귀가 태어나겠죠? 자연에서 곤충과 함께하면 곤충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숲에서뿐만이 아니라 어린이집과 유치원 교실에서 오늘도 자연을 사랑하며 생명을 소중히 하는 어린이로 한 뼘 더 자랄 거예요. 친구들, 우리 모두 숲에서 또 만나요. 안녕.